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네, 여, 여기 청주 여자 교도소입니다. 오늘 최서원 씨 면회를 했습니다. 최서원 씨가 아, 살이 많이 빠졌어요. 네, 작년 십이월 달에 왔는데 지금은 화창한 오월 십이일입니다. 네, 녹음이 한창 오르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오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어, 작년 십이월 달에 최서원 씨 면회를 갔다 오고 나서, 예, 오늘, 어, 처음 갔었어요. 어, 사실 뭐 그동안에도 최서원 씨가 저한테 편지를 한 세 번, 네 번 보냈는데 저는 편지를 그렇게 잘 보내질 못했어요. 아마 선거 끝나고 나서 제가 한 번 정도, 어, 편지를 써서 보냈고, 음, 그동안의 자료는 뭐 이런 내용 저런 내용을 보냈으면 좋겠다고 컴퓨터에 저장은 많이 해놨는데 또 편지를 쓰게 되지를 않았어요. 뭐 박 대통령이 나오시고 나니까 아, 편지를 안 쓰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근데 뭐 다들 동진이님들도 느끼시겠지만은 뭐 선거하느라 바빴고 선거 이후에 또 우리 마음이 참 복잡했잖아요. 그리고 또 <laughs> 박 대통령, 어, 끈으로 해서 참 편지 쓰게, 에, 되지가 않더라고요. 마음은 뭐 이런 자료는 볼 때마다, 아, 최서원 씨한테 알려주고 싶은 마음은 참 많았었는데, 어, 막상 앉아서 편지를 쓰게 되지는 않았어요. 물론 뭐 제가 편지 쓸 때는 단순히 그 어떤 뭐 사연, 편지 이거보다도 뭐 자료들을 많이 보내죠. 이런 저런 자료들 많이 보내는데, 음, 저장은 해놓지만 막상 또 이제 그거를 편지하고 같이 보내려면은 컴퓨터 앞에 앉으면 참 시간이 걸려요. 이거저거 하다 보면은. 제가 그래서 그동안 모아놨던 것을 지난주 오 일, 뭐 육 일 이렇게, 아, 뭐 사 일, 오 일 이렇게 준비를 해서 오 일 날 좀 밤을 샜어요. <laughs> 밤을 새고 육 일 날, 아, 금요일 날 보냈어요. 금요일, 아, 오랜만에 좀 보냈죠. 이것저것 해서. 그러면서 한번 면회를 가야 되겠다. 더구나 뭐, 뭐 성재준 씨 또, 아, 가세연에서 방송을 하고 나서 최서원 씨가 여러 가지로 좀 답답해 할 것 같아서, 음, 좀 면회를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어제 제가 교도소로 연락을 했어요. 최서원 씨 면회는 인터넷으로 예약이 되지가 않아요. 뭐 그거는 누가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최서원 씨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신문을 하긴 하는 것도 있고 해서 인터넷으로는 예약이 안 돼요. 제가 하여튼 뭐 초기에 이렇게 뭐 동부구치소 있을 때 면회도 몇 번을 했고, 그래서 어, 인터넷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전화를 해서 예약을 하고 있어서 계속 전화를 했고, 어제 전화를 했다가 목요일이나 금요일이면 좋겠다. 근데 금요일에 또 제가 혹시 또 마음이 동해서 시골 내려갈지도 모를 것 같아서 목요일 오늘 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한 시 정도 괜찮다고. 그래서 오늘 김경도 씨하고 또 시간이 맞아갖고 같이 가서 면회를 했습니다. 음, 지난번 십이월 달에 봤을 때보다 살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뭐 눈에 띌 정도로. 그랬더니 어, 굉장히 뭐 허리 디스크 또 골절 이런 거 때문에 고통이 너무 심하고, 어, 약을 많이 먹는데 이런 것 때문에 어, 도저히 밥맛도 없고 밥을 먹을 수가 없다. 너무 아프고 그래서 밥을 먹을 수가 없어서 한 십 킬로그램가 빠졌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최근에 최서원 씨 책을 다시 또 한번 읽었거든요. 그때도 최서원 씨가 이천십육 년도에 들어와서 정말 검찰에 끌려다니면서 어, 재판받으면서 그때도 한 십 킬로그램가 빠졌다고 그랬어요. 계속 뭐 살 빠지는 얘기가 나오죠. 이천십팔 년도에 최서원 씨가 또 어깨 수술도 받았고 뭐 계속 살이 빠지는데 요번에도, 어, 요번에는 갔더니 살도 십이월 달에는 얼굴이 이제 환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얼굴도 이렇게 환하지는 않았었고 살이 이렇게 빠진 게 확실히 눈에 띄더라고요. 어, 그래서 좀 힘들어하고, 그리고 그게 의료 과정을 고소를 한 상태인데 그것도 뭐 진행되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그런 뭐, 어, 고통 때문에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음, 뭐 청주에서 받기는 좀, 어, 못 믿었고, 그래서 서울에 있을 때 동부 구치소에 있을 때, 어, 갔던 요 가까이 그 서울에 있는 그 병원을 가고 싶어서 하는데 안 보내준다는 거예요. 뭐 제가 최서원 씨 책을 읽으면서도 보면 완전히 뭐 사람이 병신돼서 나가거나 죽기를 바라는 그런 느낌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구치소에서 관리도 제대로 안 해주고 아파서 죽던가 말던가 아마 기절, 기절하지 않은 이상에는 아마 절대로 내보내주지 않을 거예요. 응? 그리고 이제 오월 십구일이 안민석을 고소한 그 재판의 항소심 선고가 열려요. 지난번에 어, 항소심 재판이 있어서 갔더니 변호사가 나와서 뭐 벌금이 일억, 그, 음, 손해배상금이 너무 많다. 아, 그리고 뭐 자기네들은 뭐 안민석이는 지가 거짓말 하지 않았다. 어? 극우, 극우들이 뜨던 얘기다. 이렇게 완전히 거짓말을 했는데 판사가 그날 바로 그냥, 어, 내 다음 주 십구일 날 선고를 내린다 이렇게 했으니까 뭐 일 심하고 달라질 거는 없겠죠. 뭐 금액이 문제가 아니라 상징적으로 안민석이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인간인 거죠. 뭐 형사재판, 형사 고소도 했는데 이것도 진전이 안 되고 있잖아요. 그 지난번에 그 민사소송에서 판사가 물었어요. 그 독일에다가 수사를 요청을 했나, 무슨 자료를 받은 게 있나 이렇게 하니까 그 안민석의 변호인 측이 뭐 국제 공조, 국제조사, 국제조사 공조를 신청해야 되는데 어? 대한민국에서 안 했다. 할 게 있어야 하죠. 최서원 씨가 그러더라고요. 그거 독일에서 그 기소유예로 다 끝난 거라고. 독일에서 알려줄 게 없는 거예요. 어? 저도 독일 회사랑 일을 했지만은 독일 사람들이 그렇게 허술한 게 아니거든요. 가짜로 적당히 속이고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최서원 씨 책에 읽어 보면 거기에서도 코아스포츠, 비덱 그 회사를 어, 문 닫게 한다고 하면서 그걸 급하게 회사를 없애려고 하는데 그 독일법을 무시하고 그런 식으로 얼렁뚱땅하게 빨리 그 회사를 문 닫게 하는 게 그게 가당치는 하냐고요. 그런 식으로 회사를 어? 뭐 난리가 나니까 회사를 어쩔 수 없이 문 닫게 되는 그런 상황. 그건 한국에 앉아갖고 안민석이도 마찬가지고 박 대통령, 어, 최서원 씨 재판했던 그 검사들도 마찬가지고 삼성 재판했던 그 검찰들 김혜경, 김영철 이런 인간들 쥐뿔도 모르고 앉아갖고 자료를 어떻게 요청했는지 자료를 받을 게 없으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재판장에 앉아 거짓말을 하고 앉았지. 응? 그래서 독일에서 자료 받을 것도 없는데 오산경찰서에서 독일에서 자료가 와야지 된다고 하면서 재판 수, 수사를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 그 오산경찰서의 담당자 알아갖고 한번 연락이나 한번 제가 취해 볼 거예요. 도대체 정권이 바뀌었다고 하니까. 그리고 검수완박해갖고 경찰한테 다 수사권이 넘어갔으니까 경찰이 뭐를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며칠 전에 뭐 장하성 동생 관련 디스커버리 펀드 그것도 경찰 조사하고 터뜨렸다며요. 그 경찰이 뭐 하는, 어, 하는 표시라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해야지. 응? 하여튼 그래서 최서원 씨가 그 얘기를 해갖고 저 오산 경찰서에 뭐 되든가 말든가 하여튼 연락은 한번 해볼 거예요. 어떻게 하냐고, 어떻게 되고 있는지 빨리 조사를 해야 될 거 아니냐고 한번 연락을 어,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오산 경찰서에서 하고 있고 형사재판은 아마 의정부 법원, 의정부 법원에서 열리고 있는데 이렇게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됐는데 최서원 씨 석방하라는 얘기도 누가 해주는 사람도 없고, 어? 뭐 그 최서원 씨가 제가 가, 들어갔더니 최서원 씨가 그러더라고요. 그 국정원 어? 직원들도 다 석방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 그 펜앤마이크에 나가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날 어, 국정원 직원들 결, 하, 결심한 내용 그 얘기도 알려드렸지만은 지금 뭐 구속되어 있는 분들이 그 국정원 어, 직원 몇 분들, 그러면 형이 이제 짧은 분들은 다 형을 살고 나왔을 거예요.
아, 그 뭐, 그 전에 다 구속돼서 재판 받은 분들이 많고, 아무튼 그런데 이제 작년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인가 이때 이제 대법원 판결이 나면서 다시 형을 살고 있기 때문에 막 그렇게 오랜 기간은 아니지만은 곧 이제 나오실 분들도 있고, 민병주 또 민병환 이분들 같은 경우에 파기환송심 대법원에서도 어, 삼 년 아마 이런 정도를 했기 때문에 아마 형을 어, 그렇게 많이 살게 되지는 않을 것 같고, 원세훈 국정원장이 뭐 아직도 구 년이나 남았으니까 그게 많은 것 같고, 아울러 뭐 최순 씨나 이제 이런 분들은 다 석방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육 일 날, 어, 현기환 수석이 음, 가석방이 됐어요. 아마 그 뭐, 어, 석가탄신 이걸로 해서 아마 가석방이 된 것 같은데, 이분이 그 엘씨티 그 건으로, 어, 형을, 어, 여기서, 어, 이게 이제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받았고, 그 다음에 화이트리스트로 일 년 또 육 개월을 받았어요. 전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데, 어, 뭐 보수단체에 지원했다는 거, 이것 때문에 일 년 육 개월 받았어요. 화이트리스트에서 그 실형 받은 분이 뭐 그 김기춘 시장님하고 현준 행정관, 그 다음에 이 현기환 수석, 이렇게 세 분이 받았는데, 어, 아마 이 형, 어, 지금까지 재판받았던 것은, 어, 형을 다 살고, 아, 이 세 가지 형, 어, 이 지금까지 재판받았던 것으로 아마 가석방이 돼서 나온 것 같고, 이분이 아직도 그 간시, 강신명, 어, 경찰청장 이분하고 그 이천십육 년도 총선에 개입했다는 그 건으로 또 재판을 또 받고 있어요. 이분이 나와서 똑같은 건으로 재판을 받고 있다. 같은 재판으로 벌써 재판을 받았다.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 강신명 경찰청장하고 같이 재판받는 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근데 지난주 화요일 날 이분이 에, 나왔어요. 어, 법원에, 에, 재판에 나왔는데, 그때 여자분이 두 분인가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그 재판에서는 구속된 부, 구속돼서 재판받는 분이 현기환 수석밖에 없는데, 아마 그 여자 두 분이 현기환 수석의 뭐 가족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현기환 수석이 나오는데, 내가 제가 옛날에 그 봤을 때보다 이분도 살이 많이 빠졌더라고요. 그전에 얼굴이 좀 동글스름하게 됐는데, 뭐 지금은 어, 얼굴이 이렇게 홀쭉하게 이렇게 됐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이제 이분이 마지막으로 뭐 문재인, 응? 문재인이가 이제 이, 문재인이가 있으면서 풀어진 마지막으로 그 박 대통령 시절에 그 어, 뭐 관련된 사람이고, 그 다음에 이제 국정원 직원들, 국정원장 세 분하고 어, 기조실장 이현수 씨, 그리고 원세훈 국장, 국정원장하고 같이 일했던 분들 등 합쳐서 열한 분들, 그런 분들이 지금 어, 감옥소에 있는데, 아마 몇 분들은 형이 뭐 이 년, 이 년 육 개월 뭐 이렇게 돼갖고 아마 그대, 어, 형을 뭐 웬만큼 살았을 테고, 어, 그래서 이런 분들 해갖고 다 풀어줘야 돼요. 어, 그 최서원 씨하고, 어? 그랬는데 뭐 다들 국정원 뭐, 뭐 현기환 수석 얘기 나오니까 국정원들 석방은 뭐 얘기가 없었다 이런 얘기 나오지만은 다른 국정원 직원들도 다 풀어줘야 되고 최서원 씨도 풀어줘야 돼요. 어? 뭐 정권이 바뀌었다고 하니까 다 풀어줘야 되는데 참 이걸 누가 힘 있는 사람이 이렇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최서원 씨하고 음, 여러 가지 안에 있으면서 좀 걱정도 많이 할 것 같아서 제가 편지로도 좀 알려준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저도 이제 최서원 씨 책을 읽으면서 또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적어 놓질 않아서 막상 또 가니까 뭐 또 뭐를 좀 물어봐야 될지 잊어버렸어요. 근데 제가 책을 읽으면서 최서원 씨가 그 책에서 검찰들을 영어 이니셜로 표시를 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그 검찰들 이름을 좀 다 알려달라. 뭐 우종창 기자도 그 검찰들 실명을 다 밝혔고, 뭐 변희재도 그 책에서 검찰들 실명을 다 밝혔으니까 뭐 최서원 씨도 마찬가지로 뭐 검찰들의 이름을 이니셜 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저라도 좀 참고로 그 최서원 씨 책에 나왔던 검찰들의 실명을 좀 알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그걸 좀 알려주실 수 있겠냐고 하니까 그 가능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 또 최서원 씨가 또 저한테 좀 부탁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좀 자료를 찾아서 어, 최서원 씨한테 보내주고, 하여튼 뭐 보면 사람을 가둬놓고 이게 이제 피고인의 어, 방어권이거든요. 어, 뭐 피고인의 방어권이 전혀 없는 상태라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알지도 못하고 대처도 못하고 속수무책으로 계속 당하고 있는 어, 그런 상태잖아요. 뭐 정유라가 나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거기에 대한 또 대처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저, 전혀 안 되니까 참 당한 사람은 억울한 이런 상태로 돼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사건이 끝난 사건이 아니고 계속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건데 당사자가 갇혀 있으면서 전혀 뭐 방어권을 행사하지 못하니까 참 억울하기 어, 짝이 없죠. 예, 그 뭐 정유라가 나와서 뭐, 뭐 사실 뭐 전화번호가 바뀌었다고 해서 제가 전화번호를 갖고 있지도 않아요. 뭐 그리고 뭐 유라도 여러 가지로 조심을 하겠죠. 예, 딱히 뭐 제가 뭐, 뭐 조심시킬 거는 없고, 뭐 그리고 또 제가 또 뭐 그런 입장도 아니고, 어, 해서 참 뭐 최서원 씨 볼 때마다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고, 그럼 어쨌든 하루빨리 좀 병원으로 보내줘야 되는데 병원으로 보내주지도 않고, 그래서 제가 끝나면서 나오면서 제가 거기 있는 직원 뭐 마지막 창구 때 이제 가방 놓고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분이 있어요. 거기는 뭐 교도소고 뭐 재판받는 분위기가 아니라서 조금 여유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또 한마디를 했죠. 여기 있는 분들이 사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때 저분은 제가 있어서 여기 들어온 분이 아니다. 언젠가는 무죄를 입증할 거고 무죄가 밝혀질 텐데 이렇게 어? 뭐 인권을 무시하는 건 안 되지 않느냐. 병원으로 보내줘야 되지 않겠냐고 어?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죠. 하여튼 뭐 그분한테 뭐 그 직원한테 뭐 그런 얘기 백날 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뭐 하여튼 인권은 없고 어 정말 뭐 어쩌면 도리어 정말 어 뭐 김경수나 이 정도 됐으면 교도소에서 저렇게 함부로 대했겠어요? 응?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덮어 씌워 갖고 저, 저 사람 무슨 죄인 취급하는데, 우리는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응? 제가 최서원 씨 책을 읽으면서 정말 이 책을 다시 한번 다 읽어줘야 되겠, 아니 이 책을 정말 다시 읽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까지 했어요. 너무나 엉터리고 진짜 무슨 윤석열이가 대통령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동훈이가 무슨 법무부 장관 할 수 있는지 기가 막힐 뿐이에요. 응? 진짜 저것들이 양심이 있다면 당장이라도 석방해줘야 돼요. 뭐 국정원 직원들도 마찬가지고 최서원 씨 마찬가지고 전부 다 당장 풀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하여튼 뭐 안타까운 음, 그런 마음으로 특별히 뭐 위로할 거는 없고 위로를 해줄 수 있는 거는 없고, 그래도 우리가 뭐 이런 어, 고통을 좀 나눈다, 아니면 또 이런 <clears throat> 진실을 알고 있다, 이런 차원에서 오늘 그렇게 면회를 하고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